그 중에서 타 지역에서 사시다가 대치동으로 전학을 오면서 대치동의 선행 수준과 스피드에 대해서 경악하는 정도로 많이 놀라세요. 예를 들어보면 중학교 학군 때문에 6학년 때 딱 오셔서 어머님들이 깜짝 놀라는 게 고등 선행을 안 하는 애들이었고, 우리 아이가 지금 중학교 2학년과 3학년과 하는 거는 많이 뒤처진다고 생각을 하고, 또 이 지역에 내놓으라 하는 학원에 입반 테스트를 탈락을 하면 우물안 개구리였고, 어머님들이 스스로 우리 아이의 성적으로 어머님이 무너지는, 그래서 그날 하루는 이제까지 잘못 키웠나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충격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지역에서 나름 되게 잘한다고 인정받았던 아이들이 전학도 오고 이러는데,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럴 건 아니다. 지금 입시를 보시면 입시가 수학이 매우 중요합니다만 수학 하나로 결정되지는 않고요. 그리고 수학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대입의 성패는 수학 한 과목으로 결정이 되지는 않아요. 그리고 수학이 좀 부족한 아이들이 다른 과목이 잘 되어 있는데 수학 한 과목 정도 부족하는 거는 언제든지 고등학교 때에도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어머님들 너무 충격과 공포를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고, 그럼 우리 아이의 선행이 왜 늦었는가? 선행은 내가 안 시켰나? 아니면 아이가 안 했나? 궁금해 하실 텐데, 일단은 전업주부 어머님들은 아이를 많이 관찰을 하실 거예요. 숙제할 때도 옆에 거의 붙어서 채점도 해주시고 아이가 푸는 것도 보시고, 초저까지는 거의 어머님과 아이가 한 몸이 되더라도 아이가 그렇게 부담감 없이 진행을 하지만 고학년 되면서부터 사춘기가 오기 때문에 사실 채점하는 것도 아이한테 숙제를 달라고 하는 것도 부담스러운 시기가 올 거예요. 그런데 어머님들이 관찰을 해보면 문제 푸는데 집중을 하고 숙제를 하는데 어려움이 없는 친구 같은 경우는 선행을 조금 나가셔도 괜찮습니다.